엄마들이 의식하지 않았는데 발작 버튼이라고 하거든요. 발작 버튼이 딱 눌러지는 그런 사례들이 나와요. 그 어떤 엄마가 아이하고 같이 쇼핑몰에 옷을 사러 간 거예요. 그 아, 이 엄마가 이 옷을 막 샀더니 아이가 그냥 지나가다가 한마디 던진 거예요. 엄마, 그런 옷 많잖아. 엄마 맨날 그런 옷만 사는데 왜 또 그런 옷을 사? 그랬더니 엄마가 거기에서 갑자기 발작 버튼이 눌러진 거죠. 야, 내가 이런 옷이 많게 뭐가 많아? 너 언제 엄마한테 옷이나 한번 사봤어? 그래서 막 쇼핑몰에서 막 화를 내고, 엄마들이 자기도 모르게 발작 버튼이 눌러지는 그런 순간들, 그럴 때 엄마들이 속상하고 내면 아이라고 생각해요. 내면 아이는 정말 말 그대로 내면에 자라지 않은 아이예요. 어떤 상처 혹은 왜곡된 기억도 있어요. 다 해소되지 않고 가치가 없어 라고 무언가를 계속 성취하려고 해요. 나는 존재 자체만으로는 사랑받을 수가 없구나. 그 대물림을 멈추고 필요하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안녕하세요. 지기입니다. 어, 만나서 반갑습니다. 두 권의 책을 가지고 왔어요. 이렇게 두 권의 책을 가지고 왔습니다. 왜 두 권의 책을 가지고 왔냐면 오월에 가정의 달이에요. 많은 부모님들이 아이한테 어린이날 선물로 굉장히 다양한 책을 많이 사주시거든요. 그런데 그때 아이한테만 책 사주시지 말고 부모님 자기 자신을 위한 책도 좀 사셨으면 좋겠다 싶어서 부모님이 스스로를 좀 돌아보면서 자기 자신을 위한 책으로서 어떤 거를 내가 추천을 할 수 있을까라고 생각을 했을 때 이 두 권을 골랐어요. 그래서 먼저 제가 정말 너무너무 좋아하는 책이에요. 엄마가 되고 내면 아이를 만났다. 이 책을 추천을 드리고자 합니다. 어떤 사례가 나와요. 엄마들이 의식하지 않았는데 발작 버튼이라고 하거든요. 발작 버튼이 딱 눌러지는 그런 사례들이 나와요. 그 어떤 엄마가 아이하고 같이 쇼핑몰에 옷을 사러 간 거예요. 그 아, 이 엄마가 이 옷을 막 샀더니 아이가 그냥 지나가다가 한마디 던진 거예요. 엄마, 그런 옷 많잖아. 엄마 맨날 그런 옷만 사는데 왜 또 그런 옷을 사? 그랬더니 엄마가 거기에서 갑자기 발작 버튼이 눌러진 거죠. 야, 내가 이런 옷이 많게 뭐가 많아? 너 언제 엄마한테 옷이나 한번 사봤어? 그래서 막 쇼핑몰에서 막 화를 내고, 엄마들이 자기도 모르게 발작 버튼이 눌러지는 그런 순간들. 또 다른 예도 나와요. 아이가 그림을 그리는데 막 뭐 이렇게 삐뚤삐뚤하게 선을 그리니까 이 아이가 계속 그 선이 마음에 안 든다고 지우개로 지우고 다시 그리고 지우고 다시 그리고 괜찮은데도 다시 그리고 이러는 거예요. 엄마가 옆에서 도와주려고, 야, 자 갖다 줄까? 자 대고 한번 그려볼래? 어, 이 정도면 괜찮아. 별로 삐뚤어지지 않았어. 그런데 이 아이는 계속 안 돼, 똑바로 그려야 돼, 안 돼, 이거 이상하단 말이야 하면서 계속 짜증을 내는 거예요. 근데 그거를 보면서 이 엄마가 어느 순간 갑자기 자기도 모르게 뭔가가 탁 눌러진 것처럼, 너 그럴 거면 그러지 마!
하면서 이 아이가 그리고 있는 종이를 탁 낚아채서 빡빡빡빡 찢어서 확 버리고, 너 그 줄 하나 제대로 긋는 게 뭐가 그렇게 어렵다고 난리야! 종이를 그냥 확 버려버린 거죠. 그럴 때 엄마들이 정말 화가 나고 속상하고 잠든 아이를 보면서 운다라는 게 그럴 때 울거든요. 자기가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그렇게 화를 내고 정신을 차려보니까 내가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지? 나 미친 여자 같아. 이런 순간에 되게 죄책감, 수치심 혹은 미안함 그런 것들이 막 올라와요. 그리고 그런 순간을 좀 제대로 해보고 싶어서 금쪽이 티비도 보고 책도 보고 막 이러는 거거든요. 근데 저는 그럴 때 올라오는 아이가 내면 아이라고 생각해요. 내면 아이는 정말 말 그대로 내면에 자라지 않은 아이예요. 우리가 아주 어려서부터 커서까지 몸은 자랐죠. 하지만 우리의 마음은 그쵸, 자라지 않은 마음이 있죠. 그리고 우리가 어렸을 때 받은 어떤 상처, 경험들, 혹은 억압받았던 기억들, 혹은 왜곡된 기억도 있어요. 어린 내가 그렇게밖에 생각할 수 없었던 어떠한 상황들, 그런 경험과 감정들이 좀 다 해소되지 않고 결핍의 상태로 그대로 그냥 미완결된 상태로 계속해서 차곡차곡 차곡차곡 쌓아오면서 어른이 됐죠. 그래서 이제 어른이 돼서는 우리가 뭐 방어막도 자기도 방어할 줄도 알고 어떤 사회적인 말도 할 줄 알고 그러면서 이것들이 많이 완화가 됐어요. 근데 아이를 키우면서 나의 자라지 않은 어떤 결핍된 모습이 나도 모르게 막 튀어나오는 거예요. 저 같은 경우는 어떤 게 튀어나오냐면 저희 아이가 야채를 안 먹어요. 육식동물이에요. <laughs> 그래서 야채를 전혀 안 먹어서 이 아이를 위해서 내가 어떻게 하면 야채를 좀 먹일 수가 있을까 싶어서 막 이렇게 되게 조그맣게 막 자르고 예쁘게 이렇게 만들고 막 해서 안 보이게 막 정성스럽게 요리를 막 이렇게 차렸어요. 근데 아이가 한 입 딱 먹고, 뭐야, 당근 들어있잖아. 시금치 들어있잖아. 안 먹어. 이래요. 그러면 그때 정말 화가 막 나요. 야, 엄마가 이거를 하려고 얼마나 노력했는지 알아? 너 지금 뭐 하는 짓이야? 됐어, 먹지 마! 엄마 앞으로 안 해! 이렇게 되어버리는 거죠. 그때 그 순간 아이를 대하는 건 어른인 내가 아니에요. 우리 아이의 성장을 위해서 맛있는 거, 성장을 위해서 도움이 되는 음식을 정성껏 차려내는 어른의 내가 그 아이랑 대화를 하는 게 아니라 무언가 어린 시절에 그 아이하고 똑같은 아이가 그럴려면 하지 마! 이렇게 대화를 하고 있는 거죠. 그 아이가 우리의 내면 아이인 거죠. 그리고 그 내면 아이의 모습은 여러 가지 모습으로 나타날 수 있어요. 그리고 그 아이를 우리가 어른이 돼서 만나지 않으면 아이는 어른이 키워야 되잖아요. 둘 중에 하나는 어른이어야 돼요. 아이가 어른이건 부모가 어른이건. 그런데 둘 다 아이인 경우에는 파탄이죠.
맨날 싸워요. <laughs> 애들끼리 맨날 싸우는 거예요. 혹은 어느 정도 엄마가 일곱 살 정도의 어린아이를 갖고 있다, 내면 아이로서 아이를 계속 키우고 있다라고 하면 아이가 일곱 살 정도 되면 정신 수준이 맞겠죠. 근데 이 아이가 열 살, 열다섯 살이 되면 오히려 이 아이가 이 어린아이처럼 행동하는 엄마를 돌보고 키우는 그러한 모습을 갖게 돼요. 우리가 너무 일찍 어른이 되어버렸다, 너무 조숙해졌다라는 아이들이 그런 모습을 보이죠. 좀 짠하죠. 예, 그 어린 시절에 어떤 가져야 하는 성장 단계별의 어떤 안정감, 뭐, 뭐 자의식 이런 것들이 다 만들어지기 전에 누군가를 돌보는 사람으로서 어른의 역할을 해야 하는 거잖아요. 그러면 분명 거기에 자기 또한 결핍이 생기게 되죠. 그렇기 때문에 엄마가 되고 나서 정말 어른으로서 아이를 돌보기 위해서는 엄마가 내면 아이를 만나고 그 자기 안에 있는 아이부터 좀 성장을 시키고 그 후에 아이를 정말 내 아이를 어른으로서 키워야 키우고 돌보자라는 이야기를 하기 위해서 이 책을 가지고 왔습니다. 이 책의 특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어, 내면 아이를 다룬 책은 꽤 있어요. 많은 어른들이 뭐 내면 아이라고 딱 정확하게 표현하지 못하지만 자기 안에 어떤 자라지 않은 아이가 있다는 걸 알거든요. 그냥 무의식적으로 알아요. 그래서 어, 뭔지는 모르겠지만 내가 어떤 상황이 되면 그 버튼이 눌러져 라는 상황을 알아요. 그리고 그게 어떤 사람에 대한 것일 수도 있고요. 어떤 상황에 대한 것일 수도 있어요. 어렸을 때 굉장히 무서운 아버지한테서 많이 혼나고 혹은 맞고 이렇게 자랐던 어른이, 이렇게 자랐던 분이 어른이 돼서 아버지 또래의 중년 남성, 아버지랑 비슷한 말투로 이야기하는 고압적인 어른의 모습을 봤을 때 자기도 모르게 위축되고 수그러들고 할 말 못하고 자기 표현 못하는 그런 경우도 있죠. 그리고 선생님한테, 우리 어렸을 때는 선생님 막 때리고 이런 경우도 있었잖아요. 선생님한테 되게 부당하게 맞았어. 그 이후로 어른들에 대한 어떤 믿음을 완전히 깨버리고 어차피 어른들은 나를 도와주지 않아. 오히려 그런 분들을 보면 억울해. 내가 잘해도 이 사람들은 잘한 거를 인정해주지 않아. 이런 믿음으로써 사회생활을 하시는 분들도 되게 많이 있거든요. 그러한 모습을 많이 보게 되죠. 근데 그 내면 아이를 다루는 그런 많은 책들을, 가장 유명한 책이 있어요. 그 책이 되게 거의 대학 교재예요. 되게 두껍고 무겁고 되게 커요. 그리고 되게 좋아요. 예, 저도 그 책을 봤는데 너무 좋고 저한테 활용할 부분도 되게 많았어요. 근데 <laughs> 다 읽기가 너무 힘들어요. 그리고 꼭 엄마만을 위한 책이 아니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바쁘고 아이를 키우면서 나의 어떤 이 발작 버튼이 일어나는 거에 대해서 좀 성찰하고 싶다, 이거를 좀 없애고 싶다라는 분들한테는 오히려 이 책이 더 맞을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엄마의 내면 아이만을 다룬 책은 이 책이 거의 유일한 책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또 구성을 되게 잘한 게 인간의 발달 과정을 다룬 책들이 되게 많죠. 가장 대표적인 예가 에릭 에릭슨의 심리사회 발달 단계를 기초로 하고 제프리 영의 인생의 열한 가지 덫을 기초로 해서 만든 책이에요. 에릭 에릭슨의 심리사회 발달 단계는 그런 거죠. 여덟 단계에서 각 단계마다 우리가 성취해야 하는 어떤 미덕이 있어요. 그리고 그것들을 성취를 했을 때 정상적으로 좀 제대로 된 발달의 단계를 거치게 된다라는 건데, 예를 들면 영 세에서 십팔 개월까지는 안정감, 신뢰를 얻어야 돼요. 그래서 부모가 아이를 보면서 아, 우리 아이, 우리 예쁜 아이, 아, 사랑스러운 내 아이 이러면서 아이가 뭐 불편한 상황에 있을 때 계속해서 안정적인 무언가 환경을 제공을 해줘야 돼요. 근데 그것이 제대로 되지 않았다라고 하면 이 아이는 무의식 중에 세상에 대한 불신을 갖게 돼요. 그리고 세상은 안전하지 않아 라는 생각을 갖게 되는 거죠. 근데 우리가 영에서 십팔 개월까지 기억나세요? 아예 안 나잖아요. 예, 기억나지 않아요. 정말 무의식에 새겨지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그 단계에서 기억은 나지 않지만 그때 엄마가 뭐 나를, 부모님이 나를 방치하거나 뭐 예전에는 여자애가 태어나면은 아들이어야 되는데 특히 첫째가 여자애가 태어났다라고 하면은 막 방치하고 그냥 이불 속에 이렇게 넣어놓고 막 이러한 사례들도 있었다고, 어떤 연예인도 그런 사례가 있었다는 이야기도 막 나오는데, 그런 경우에 기억은 나지 않지만 그러한 경험으로서 자란 부모가 어떤 부모가 되냐면 아이한테 의지하게 되는 거죠. 아, 세상은 안전하지 않아. 세상은 불신이 가득해. 이 아이가 내 뱃속에서 자라서 내가 낳은 자식이지만 이 아이가 나를 신뢰하지 않을 수도 있어 라고 하면서 이 아이한테 막 의지하고 매달리고 오히려 아이가 엄마 같은 상황이 되어버리는 그런 경우가 있는가 하면, 한편으로는 나는 나의 존재만으로는 가치가 없어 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무언가를 계속 성취하려고 해요. 내가 돈을 많이 벌면, 내가 공부를 잘하면, 내가 전교 일 등을 하면, 무엇 무언가를 하면은 나는 인정받을 거야 라는 것으로부터 자기 자신을 막 볶아치는 거죠. 뭐 본인이 또 얼마나 힘들어요. 그리고 거기에 대해서 잘 알지 못하는 상황에서 아이를 키우게 되면 이 아이한테도 똑같은 기준을 적용을 하거든요. 네가 뭐뭐를 해야지만 내가 너를 사랑해줄게 라고 하는 거죠. 네가 공부를 잘하면, 전교 일 등을 하면, 운동을 잘하면 내가 너를 사랑할게. 그러면 그 아이는 똑같이 세상에 대한 안정감이 없는 거예요. 나는 존재 자체만으로는 사랑받을 수가 없구나. 이것이 대물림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그 대물림을 멈추고 아이한테 올곧이 제대로 사랑을 하기 위해서는 부모 자신이 자신의 내면을 먼저 스스로 좀 안아주고 사랑해주고 키우고 성장시키는 그런 과정이 필요하다라는 이야기입니다.